처음에 교회에서 수련회에 대해 공지를 하셨을 때는 기대가 되고 설레었지만 수련회 당일날 아침에는 마음이 조금 무거웠습니다. 짐을 챙기면서도 가기 싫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련회 이후 생각해보니 이것은 사단이 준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수련회장에 도착하여 첫 예배에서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가운데 주님의 따스함과 임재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께 찬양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이 순간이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사 목사님의 쉴 틈 없는 말씀 선포로 인해 제 심령 가운데 말씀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주님을 따르고 믿는다는 것은 첫 번째, 두 번째의 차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모든 걸 올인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동시에 십자가의 길에 대한 부담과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주님께 올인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심령이 깨지기 시작한 시점은 내적 치유 시간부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을 만지시는 그 손길은 임재의 정도가 아니라 주님이 직접 저의 마음에 손을 얹으시고 마음속 깊은 곳까지 터치하시는 것을 느꼈고 그 순간 제 자신도 다 알 수 없는 탄식과 깊은 눈물의 샘이 터져 나왔습니다. 나는 그냥 어쩌다가 이 땅에 와서 그냥 살고 있는 인생이 아니라 나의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주님의 손길이 닿지 않을 때가 단 한 번도 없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주님이 택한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이 믿어졌습니다. 그 순간을 떠올리면 아직도 눈물이 날 만큼 결코 잊을 수 없는 주님의 긍휼과 위로의 손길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결정적으로 축사 사역 시간에 저의 모든 것들이 빛 가운데 드러나고 제 안의 어두움들이 떠나갔습니다. 어릴 적 상처와 용서하지 못했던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몸으로 지은 죄들부터 아주 사소하게 지은 죄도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기도 중에 주님은 저에게 많은 말씀과 마음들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했던 것은 주님의 마음을 저에게 조금이나마 알게 하신 것입니다. 제 기도만 하고 있던 중에 갑자기 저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 숨이 멎을 듯한 애통함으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너무나 애통한 탄식으로 인해 기도 시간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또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백성이 먼 길로 가고 있다. 그리고 그들을 돌이켜야 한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저의 마음에서는 결코 나올 수도 지을 수도 없는 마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기적인 성격이라 제 코가 석자라서 제 기도하기에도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내 기도를 해야 하는데 왜 이런 기도가 나오나 싶을 정도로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제 마음에 오직 성령님께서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수련회가 진행될수록 제 영혼은 주님 안에서 자유함을 느꼈습니다.
찬양 중에 너무 기뻐서 춤을 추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 앞에 찬양하는 시간이 기쁘고 행복해서 몇 시간 동안 주님 앞에 춤을 추며 찬양만 하고 싶었습니다. 수련회 말미에는 수련회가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여기서 성도들과 다 같이 예배드리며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조금 불편해서 가까이 하고 싶지 않던 한 성도가 있었는데 그 성도 얼굴이 어린아이처럼 너무 귀여워 보여서 달려가서 안아주고 사랑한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성도는 눈물을 흘리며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분명히 전에는 못생겼다고 생각했었는데 수련회 때는 사랑스러워 보였습니다. 수련회 이후 놀라울 만큼 그 성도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성도를 누구보다 챙겨주며 그 가정을 위해 중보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저의 마음이 아님을 저는 잘 압니다. 주님이 얼마나 영혼들을 사랑하시는지 잠시나마 맛보게 하신 것 같았습니다. 수련회 3박 4일간의 전 과정이 그냥 모든 것이 은혜라는 생각밖엔 들지 않습니다. 죄인 중에서도 누구보다 더러운 죄인인 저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저로 하여금 주님을 갈망하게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어도 받은 은혜를 망각하고 삶의 예배로 주님을 계속 찾지 않는다면 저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밖에 없는 나약한 죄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겠다는 입술의 결단보다는 그저 하루하루 주어진 매일을 감당하며 기도와 말씀을 쌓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죄와 싸우려 노력 중입니다. 하루라도 기도를 소홀히 하면 어김없이 죄에 눈이 돌아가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정말 지긋지긋한 죄인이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마음먹어도 넘어질 때도 많이 있지만 넘어진 것에 자책하기보다는 얼른 회개하고 다시 걸어가는 길을 선택하고 싶습니다. 내가 갈 수 없는 길을 오직 주님께서 능히 걸어가게 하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마지막 때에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선한 도구로만 쓰임받길 원합니다.